머드 플래닛에서 온 외계인. 안녕하세요. 저는 머나먼 우주, 진흙으로 만들어진 별에서 왔습니다. 지구 사람들은 우리 고향별을 진흙별, 머드 플래닛이라 부르기도 하죠. 우린 진흙에서 태어났어요. 어때요? 제 모습 잘 보이시죠? 여러분들과 다른 모습이라 이상해 보일까요? 하지만 겉모습과는 달리 진흙으로 만들어진 우리는 어떤 모습이든 자유롭게 변할 수 있어요. 우주복을 입으면 이렇게 멋진 모습이 된답니다. 여러분은 진흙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고 계시나요? 진흙은 보기와 달리 생명을 치유해주는 엄청난 능력이 있습니다. 게다가 진흙에서 태어난 우리에게 진흙은 어떤 병이든 고쳐주는 만병통치약이기도 하죠. 우리 별의 진흙은 정말 최고예요. 참 자랑스럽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리 별에 커다란 돌덩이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돌덩이에는 우리가 처음 보는 진흙이 담겨 있었어요. 어라? 진흙 박사인 우리들이 모르는 진흙이 있다니. 우린 열심히 그 진흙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사 결과 그 진흙은 우리 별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이라 우린 깜짝 놀랐죠. 그 진흙은 대체 어디에서 온 진흙일까요? 우린 연구하고 또 연구했습니다. 마침내 우린 그 답을 알아냈죠. 그곳은 바로 보령 플래닛. 바다와 어우러져 건강한 진흙이 가득한 별이었습니다. 어떻게 우리보다 좋은 진흙을 갖고 있는 걸까요? 우린 그 답을 찾기 위해 보령 플래닛을 연구할 보령 탐사대를 만들어 떠나기로 했습니다. 보령 탐사대라. 어때요? 근사하지 않습니까? 짜잔! 제가 바로 보령 탐사대의 행동대장 토니입니다. 보령 플래닛에 있는 진흙의 비밀을 찾기 위해 이곳에 왔죠. 보령 플래닛의 바다에 사는 생물 중에 특히 별 모양의 불가사리가 가장 제 마음에 들었죠. 뭔가 우주적이랄까요? 그래서 전 불가사리 모양으로 우주복을 디자인했습니다. 옆에 있는 이 녀석은 꾼이라고 합니다. 제 애완동물이죠. <laughs> 라고 말하고 싶지만 얘도 저와 같은 보령 탐사대원입니다. 믿기 어렵지만 저보다 머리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덩치 큰 모습이 좋은데 이 친구는 작은 모습이 좋답니다. 움직이기 편하고 실용적인 게 최고라고 하면서요. 지구의 바다에 사는 생물 중에 쭈꾸미가 가장 마음에 든다고 그 모습을 딴 우주복을 맞춰 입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친구는 자리라고 합니다. 말미잘이 마음에 든다고 우주복은 물론 머리 모양까지 말미잘을 따라했죠. 같은 보령 탐사대원이지만 이 녀석은 영 마음에 안 듭니다. 우리 몰래 혼자 비밀 임무를 받았거든요. 어디론가 몰래 사라지기도 하고 보령 플래닛의 바다를 오염시키는 큰 사고를 치기도 하는 사고뭉치입니다. 저와 꾸니에게는 아주 골치 아픈 대원이죠. 이렇게 세 명으로 이루어진 우리 보령 탐사대는 보령 플래닛에서 본격적으로 진흙을 연구할 겁니다. 반드시 보령 플래닛의 진흙 속에 숨겨진 비밀을 알아내야 해요. 머리 좋은 꾸니는 벌써 그 비밀 중 하나를 알아냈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미네랄이라고 하네요. 치유의 힘을 지닌 미네랄. 혹시 들어보셨나요? 우린 이제 그 비밀을 찾아 떠날 겁니다. 비밀을 찾게 되면 여러분께도 살짝 알려드릴게요. 기대해주세요. 아, 잠깐 잠깐. 중요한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우리 보령탐사대는 이곳 보령 플래닛에서 정말 인기가 많답니다. 보세요. 우리의 모습이 담긴 스마트폰 케이스, 에코백, 쇼핑백, 각종 포장재에 멋진 바람막이까지. 우리 보령 탐사대원들이 담긴 정말 다양한 상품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 저 바람막이는 저도 입어보고 싶네요. 여러분과 함께 웃으며 지내다 보니 보령 플래닛에 숨겨진 의외의 모습을 알아냈습니다. 여러분은 이 진흙과 바다의 소중함을 아직 제대로 모르시는 것 같더군요. 그래서 저희 보령탐사대가 진흙과 바다의 소중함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애용하는 유튜브를 비롯한 여러 가지 다양한 채널에서 진흙과 바다, 그리고 저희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보령탐사대 멋진 모습 기대해주세요.